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
오늘은 인주 극장이 시민과 연극인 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뜻깊은 날입니다. 몇 년 전 인주 극장의 폐관 소식을 듣고 우리 연극인들이 이곳을 지켜내지 못했구나 싶어 마음이 아팠습니다. 인주 극장은 주인이 수차례 바뀌는 와중에도 400여 편의 연극을 올리고 수많은 연극인을 배출하는 등 한국 연극사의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. 이번 재개관이 더욱 기쁜 것은 이런 역사를 이어가자는 데에 공감한 연극인들이 마음을 모아 이뤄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. 다시 문을 연 이곳이 시민과 연극인의 소중한 보금자리가 되어주리라 생각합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오늘은 인주 극장이 시민과 연극인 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뜻깊은 날입니다. 몇 년 전 인주 극장의 폐관 소식을 듣고 우리 연극인들이 이곳을 지켜내지 못했구나 싶어 마음이 아팠습니다. 인주 극장은 주인이 수차례 바뀌는 와중에도 400여 편의 연극을 올리고 수많은 연극인을 배출하는 등 한국 연극사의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. 이번 재개관이 더욱 기쁜 것은 이런 역사를 이어가자는 데에 공감한 연극인들이 마음을 모아 이뤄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. 다시 문을 연 이곳이 시민과 연극인의 소중한 보금자리가 되어주리라 생각합니다.
35번, 36번.